저 분위기 뭐야? 오, 누나 누나.
와, 누나, 누나, 누나! 모자 쓰시죠?
진짜 누나.
저희는 왜 나온 건가요?
오늘 눈이 왔잖아. 2020년 눈이 오늘이 처음이다. 첫눈을 우리가 촬영을 해야 되지 않겠니 해서 급하게 나온 거지.
다 녹았는데요.
아직 안 녹았잖아. 아직 안 녹았어. 이전 영상은 신정으로 찍었지 않느냐.
네.
아산에는 10대 관광 명소가 있다고.
아산 십경.
우리가 공세리를 신정호수공원, 그리고 또 어디 다녔지?
네. 네. 외암마을 다녀왔죠.
외암마을까지. 그렇지. 세 군데를 다녀왔네.
네.
그리고 이곳 은행나무길.
은행나무길.
그렇지. 이제 여기가 은행나무길의 시작이지.
저기가 시작이죠.
저기가 시작이지. 근데 저까지 여기서 시작할까?
좋아요. 의자네요.
의자 아닌데? 차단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의자로도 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여기 누구 앉아있어? 이거 엉덩이 다 시려. 병원 가야 돼.
여름에는 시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다. 1주차장.
은행나무길 자전거 통행 금지. 양상추.
양상추 맞냐? 내일 했네?
네. 중국 스타일.
오, 오성홍기? 여기 은행나무길이 꽤 길더라고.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은
이건 또 뭐지? 뭐 만들려나 봐. 뭘 만들까? 유추 한번 해볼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난 그거라고 봐. 뉴욕에 가면
갑자기 아산에서 뉴욕이 나온다고?
리버티 섬이라고 있는데 개소리 할 줄 알고 개가 짖네. <laughs> 리버티 섬에 자유의 여신상이 서 있어요.
아니죠.
여기 동상이 랜드마크 벤치인데 난중일기 8월 13일이면은 여름휴가 때네.
됐어요. 6년?
휴가 때 아침밥을 어머니 곁에서 모셨나 보다.
여름 휴가 때요? 난중인데 뭔 휴가를 가요? 이 길을 걷다가 걷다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내가 알기로는 길이 끊겨.
곡교천으로 가면 되잖아요.
그럼 카누 타고 가야 될걸? 집에 카누 있나?
있죠.
와우, 고양이야 뭐야.
저거 샴.
샴이 우리나라에 있다고? 삭도 아니고 샴?
<laughs> 삭삭삭.
겨울에 요 나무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쉬고 계신 거죠. 어떻게 힘들게 사시사철 잎을 매달고 있겠어요.
밤에도 잘 거 아니야?
풀타임인 거예요.
밤에 쉬면 되잖아.
그럼 밤에 쉬면은 아침 되면 다 잎 떨어져 있게?
우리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카락 다 빠져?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 감을 때 머리 빠지잖아요.
자전거 대여소가 있구나. 9시부터네? 1인 한 대 2시간. 1,000원이야 2시간에.
신청서를 작성을 먼저 하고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결제. 오, 티켓팅이야. CGV야?
롯데시네마.
여기서 자전거를 빌려가지고 여기 은행나무길로 가면 안 돼.
맞아요. 이 밑에 있는 곡교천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여기 우리 출발한 지역에서 자전거 여기 대여소까지는 사람이 되게 많아.
네.
평일에도 주말에도.
지금은 없는데요?
다들 바쁘신 일이 있겠지. 요렇게 가면 사람이 좀 없어. 그래서 좀 한적한 걸 원하는 사람들은 이 길을 걷는 걸 추천하지. 저 끝까지 가면은
네. 끝까지 간다고?
건강에 문제가 있어? 그때 이 길로 가면 현충사가 나와.
생길 것 같아서.
걷는 게 자신 있다 하시는 분은 곡교천 은행나무길을 걷고 현충사까지 다이렉트로 가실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제가 이거에 되게 큰 단점을 알아요. 솔직히 저희도 지금 체력상으로 현충사까지 갈 수 있잖아요. 근데 돌아올 수가 없어.
아, 그래서 현충사에 사람이 많이 모여 있구나.
그리고 현충사 가는 길 분주하지 않냐?
되게 평온한데?
<laughs> 아니 막 공사하고 막 그러고 있잖아.
<laughs> 아, 네네네.
요게 뭐냐면,
아산천안 고속도로요? <laughs> 다시 해보세요.
자, 저기 뭔가 <laughs> 안에 저 끝까지 가면 길이 끝이야. 그리고 저기는 차가 다니는 도로래 가지고 돌아갈까? 저 분위기 뭐야? 오, 누나, 누나.
와, 누나, 누나, 누나. 뭐 쓰시죠?
진짜 누나.
<laughs> 아니, 콧물 왜 이렇게 나와?
돌아갈 땐 곡교초등 한번 내려가 볼까?
좋아요. 질문! 자전거 도로로 사람이 다녀도 되나요?
그거 생각 안 해봤네. 표지판이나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자전거 통행로가 따로 있네요.
보행자 통행로는 30m 짜자잔 저쪽으로 가는 거지. 아, 기가 막힌다.
주님 뒤쫓아.
여기 봐봐. 저기 미국의 네바다주 가면 약간 이런 풍경이 나오거든.
주사님 저거 뭐게요? 연기 나오는
저기가 약간 전망대 같은데?
저게 전망대인데 저거를 타고 올라가면은 아산시가 예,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돼? 밧줄 내려줘? 라푼젤?
머리카락을 내려줘요. 금색이야.
아침에 빠진다며. 자기 두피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어디 묶어가지고.
빠진 거를 엮어서. <laughs> 생각해봐요. 제가 주사님 머리 잡고 올라가면 주사님 머리 아파요, 안 아파요?
<laughs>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은 유재석 씨가 촬영을 오셨어요.
재석이 형?
유퀴즈 온 더 블락 참여해달라고 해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그 전국체전 홍보하고 있던데. 우리는 97회였고 요번에 100회라고 하더라고, 서울에서 하는 게.
아, 그래요?
전국체전 나가볼까 우리?
뭐로요?
종목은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마라톤은 힘들 것 같아. 내가 좀 지구력이 약해.
저도요.
그러면 각자 종목을 하나씩 추천을 해줘볼까?
네, 말해봐요.
난 고민 없이 얘기할 수 있어.
뭐?
장대 높이뛰기.
장대 높이뛰기?
너 그거 잘할 것 같아.
왜요?
기어오르는 걸 잘하지.
<laughs>
나는.
주사님이요? 자명 있나 혹시?
자명은 없지. 수영이 어울릴 것 같아?
아니요, 밑도 끝도 <laughs> 없으니까.
오늘 좀 영상미가 괜찮은 것 같아. 오늘의 컨셉은 영상미로 가는 걸로? 야, 오늘 날씨가 되게
변덕스럽네요.
우측 날씨는 이런데 좌측은 또 이래요.
근데 개인적 V자야.
와,
와, 씨.
눈은 많이 녹았다. 여기 눈 쌓여 있었잖아.
그쵸. 근데 제 생각엔 바람에 날린 거 아닙니까?
녹은 거야.
녹은 거예요?
아침부터 내가 괜히 가자고 해가지고
이제 와서 고생 많이 했다고 하신다고요?
고생 많이 했지. 그래도 오늘 눈도 찍고
그쵸. 사실 눈 내린 은행나무길을 보기 좀 쉽지 않거든요.
잘하면
아름다운 아산.